이렇게 스타리아 또 이제 차량 요즘에 출고가 빨라졌잖아요. 그래서 신차 가지고 오셔도 되고 중고차 가지고 오셔도 되고, 또 이제 차량이 없으신 분들은요, 저희가 중고차 매매 상사를 오랫동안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 거 먼저 계약을 하시고, 그런 분들은 차가 필요하다, 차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직접 가서 차 상태 보고 소비자분들하고 이렇게 어, 정비 상태나 이런 것들, 엔진 상태가 어떤지, 또 외관 상태가 어떤지 다 이제 이렇게 어, 소통을 해서 결정되면은 차를 이제 구입을 해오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좋은 차는 항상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캠핑 카카카입니다. 어, 이번에 소개드릴 차량은 스타리아 삼 인승 밴 차량입니다. 삼 인승 밴인데 우선 내부부터 보여드릴게요. 삼 밴이지만 자, 이렇게 한번 보세요. 십일 인승 같죠? 음. 엠보싱 부분을 말하는 겁니다. 엠보싱이 삼 밴은 세 등분이에요. 세 등분인데 저희는 이게 완톤으로 한 장처럼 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음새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삼 밴 굉장히 깔끔하게 작업이 됐고요. 어, 요 벽걸이 타입 에어컨 작업을 했습니다. 벽걸이 타입이지만 뭐 전선 같은 거 하나도 안 보이죠. 배관 라인 이런 거 하나도 안 보이죠. 정말 깔끔하게 쓰리디 스캔을 떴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깔끔하게 제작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우선은 저희 프리미엄 양산형 모델이에요. 어, 프리미엄 모델이고 구백구십만 원에 어, 스타리아는 오십만 원 추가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천사십만 원입니다. 기본 천사십만 원에 이제 삼 밴이기 때문에 어, 엠보싱 부분이라든지 이게 정말 어렵습니다. 십이 인승처럼 만든다는 게 어, 이게 정말 어려운 작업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이런 작업도 있고, 앞에 저 격벽 부분 있죠? 격벽 부분 뜯어내면 다 철판이거든요. 저것도 이제 엠보싱 작업해가지고 다 감싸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바닥도 그냥 철판 있는 데서 깔아버리면은 이제 하부에서 소음이 너무 나고 단열도 안 되고 하기 때문에 단열재 전부 다 십일 인승처럼 깔아드렸고, 그다음에 요트 바닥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백만 원이 추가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오 인승 밴은 칠십만 원, 삼 인승 밴은 백만 원이 더 추가가 된다. 그만큼 작업이 어렵고요. 그 다음에 삼 밴을 이렇게 십이 인승처럼 만들어 드리는 경우는 이제 어느 업체를 가도 그냥 십이 인승 천장 갖다가 붙이는 경우, 그런 경우에 이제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겠죠. 그래서 어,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작업을 하기 때문에 비용이 어쩔 수 없이 또 추가되는 부분, 순수 인건비로 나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그 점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자, 우선 침상 부분입니다. 침상은요, 침상 플러스 그 다음에 외부에서 쓸 수 있는 스테인레스 식탁, 예, 요 스테인레스 식탁이 나무가 아니기 때문에요, 어, 지저분해질 일이 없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거울로 쓰셔도 돼요. 거울처럼, 아, 뭐 거울 대용은 안 되겠지만, 어, 그 정도로 이제 어, 반짝반짝하다는 소리입니다. 어떤 분들은 어, 거울이 있네 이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스테인레스 식탁, 이거를 씌워드리는 이유는요, 여러분들 사용해 보시면은 사용자만 알 수 있어요. 실제 경험해 보신 분들은 저희가 제작하는 요 스타일이 얼마나 편리한지 이제 느끼실 수가 있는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요, 어, 그냥 좋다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사용해 본 입장에서는 어, 나무로 사용하는 것보다는 무조건 이게 있어야 굉장히 효율적입니다. 그 다음에 네, 고하중입니다. 고하중 서랍장 하고 이제 요 외부 테이블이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침상에서 하나 더 들어간 게 쿠션이죠. 저희 쿠션은 정말, 아, 최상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요. 어, 자, 이제 하나하나 볼게요. 쿠션인데 뒤에 마무리까지도 아주 깔끔하게 해드립니다. 그리고 쿠션이지만요, 어, 사용하기 굉장히 편리하게 만들어 놨어요. 자, 여기 보세요. 이렇게 알값을, 시각적인 효과를 위해서 알값을 잡아놨어요. 그런데 알값 보이시죠? 알값들. 근데 누웠을 때 이게 전혀 등허리가 배기질 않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 알값 때문에 고생하신 분들이 있는데, 어, 경험해 보셨던 분들은 이거 등허리 배기지 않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어, 전혀 안 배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왜냐면은 저희가 그런 높이 값이나 사람이 누웠을 때 이 편안함 그런 거를 다 계산해 가지고 이제 이 설정을 하고 알값을 자연스럽게 잡아드리는 거거든요. 알값이 없을 때는 굉장히 딱딱해 보여요. 그래서 이 알값을 넣는 이유가 이제 그런 부분에 있고, 이 알값은 이제 전문가 아니고서는 쉽게 잡기는 이제 어려운 알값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고퀄리티 작업을 하고 있다. 그런데 뒤에 마무리까지도 아주 깔끔하게 해드리고요. 거기다가 또 이제 어떤 분들은 이렇게 씌워놨으니까, 어, 원가 절감을 위해서, 어, 저렴한 나무를 쓰지 않느냐 이런 의혹들도 있는데요. 어, 그런 의혹이 되시는 분들은요, 음, 여기 한번 찢어 보십시오. 칼로 잘라 보면은 이 목재랑 똑같은 자재가 들어가 있다. 어, 뭐 굳이 잘라볼 필요 없겠죠. 그냥 믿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테스트 해보실 분들은, 어, 저 안 보이는 부분에 이렇게 한 번씩 해보시라는 거고요. 어, 그래서 이게, 어, 수평이 굉장히 반듯하죠. 왜냐면은 이 똑같은 목재를 사용하기 때문에 수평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오 년이 지나도 십 년이 지나도요, 이 수평 유지를 그대로 하고 있는 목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제 원가 절감을 위해서 이게 저렴한 목재 쓰지 않았고요. 보이지 않는 부분도 저희 전기 같은 거 굉장히 깔끔하게 잡잖아요. 예, 이 전기 잡는 것들 한번 보시면은 다른 영상들 한번 보세요. 이제 그렇게 작업하는 업체에서 눈속임 하자고 요거 하나 뭐 살짝 바꿔가지고 그런 요행은 안 부리겠죠. 아, 그래서 이제 믿으셔도 되고요. 이제 침상 부분은 그렇고, 그 다음에 천장 엠보싱, 그 다음에 천장 엘이디, 그리고 트렁크 엠보싱과 트렁크 엘이디, 그 다음에 이제 트렁크 문 열리는 손잡이. 자, 요렇게 문이 닫히죠. 요게 이제 기본 옵션에 포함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개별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비싼 비용입니다. 그러나 저희가 패키지 상품으로 해서, 어, 이런 것까지 다 포함해 가지고 이제 천사십만 원 스타리아는요. 어, 그래서 이제 굉장히 저렴한 금액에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까지만 보시더라도 이렇게 꼼꼼함과 성실하게 제작을 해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찾아주시는데요. 또 저희 캠핑카카카, 어, 대표적인 거죠. 수납장.
자, 이제 좌측 수납장입니다. 좌측 수납장, 이렇게 수납 공간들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수납이 없어져야 되겠죠. 삼 밴, 오 밴은 벽걸이 타입으로 에어컨 설치를 해야 되고, 순정 타입은 순정 공조기가 있기 때문에 순정 에어컨 작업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에어컨 작업이 궁금하신 분들은요, 에어컨 편 다시 한번 영상 찍을 거예요. 그러니까 에어컨 편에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측 수납장이죠. 자, 우측 수납장에는 이렇게 간이 테이블, T 테이블이죠. T 테이블 하나 설치를 해드리고요. 네, 요런 위에는 전부 다 수납 공간입니다. 그리고 이제 수납장들 이렇게 있겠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전기, 전기는 요 차량은 육백 암페어가 들어갔는데요. 어, 인산철 육백 암페어가 기본이 아니고 추가 옵션입니다. 아, 보여드릴게요. 네, 저희 전기 작업한 건데요. 어, 요 차량은 육백 암페어가 들어가 있는데 기본 요게 이제 이백 암페어 보시면 되겠고요. 충전기는 동일합니다. 육십 암페어 주행 충전기, 그리고, 어, 인버터 이백이십 볼트 쓰는 거죠. 삼 점 오 킬로와트 인버터가 기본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선 작업은 굉장히 깔끔하게, 음, 요런 난연관들 있죠. 음, 화재 위험을 위해서, 어, 난연관들을 저희는 무조건 씌우는데, 어, 난연관이 보이는 데만 한 게 아니고 이런 보이지 않는 곳도, 어, 심지어 천장의 엘이디 작업도 전부 다 이 난연관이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 증거 영상은 앞전 영상들 보시면은 저희가 다, 어, 모든 공정을 다 오픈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영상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전기 관련해서는 입구에서 이백이십 볼트를 쓸 수가 있고요. 또 시거잭을 쓸 수가 있고요. 유에스비가 두 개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저 메인 배전반, 메인 배전반에 시거잭 세 개, 유에스비 두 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저 옆쪽에 이백이십 볼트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적산계, 적산계는 모니터 큰 걸로 아주 시원하게 볼 수 있게끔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에서 봤을 때, 어, 좌측에 이백이십 볼트, 우측에 시거잭 하나, 유에스비 두 개, 예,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게끔, 어, 해놨습니다. 그래서 모든 문에서, 어, 편한 위치에서 사용하시라는, 예, 그런 뜻에서, 어, 해놨고요. 어, 여러분들 생활하시다 보면요, 트렁크 텐트 치셨을 때 이 뒤에서 쓸 수 있는 게 이게 얼마나 유용한지 여러분들이 직접 체험하셔야 됩니다. 어, 이렇게까지 많이 할 필요 있냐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요, 여기서 뭐 끽해봐야 뭐 전기 매트 틀고 선풍기 틀고 하는 거 아니냐라고 할 수도 있지만요, 아, 전기 매트 틀 때, 아, 저기다 놓는 것보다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쓰시고, 아, 이거 뭐 핸드폰 충전할 때 이런 데다가 하시고, 또 이제 트렁크에서 트렁크 텐트를 딱 쳐놨잖아요, 여기다가. 그러면은 선을 저기서부터 지저분하게 이렇게 가지고 와서 쓰는 것보다는 그냥 여기 입구에 있으니까 입구에서 딱딱 쓰시고요. 또 이제 어닝 펼치시는 분들 있죠? 어닝 펼치시는 분들 전선을 저기까지 뭐 갈 필요 없잖아요. 그냥 여기서 뺐으면 됩니다. 이 정도로 전기를, 어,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고, 이제 제가 사용해 본 결과 이렇게 있어야 정말 편안하게 쓸 수 있다. 아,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예를 들어 가지고, 자, 시거잭이 저렇게 세 개가 있잖아요. 하나는 유에스비고, 어, 유에스비는 전기를 얼마 안 먹습니다. 시거잭들이 전기를 많이 먹는 제품들이에요. 근데 여기다가 풀 용량으로 다 해도 우리는 전선들이 견디고, 어, 이 시거잭 세 개가 전선이 한 가닥 쭉 내려간 게 아니고요. 네, 각각 내려갔어요. 시거잭 하나, 두 개, 세 개. 그래서, 어, 얘도 개별적으로 쭉 갔고요. 뒤에 거도 개별적으로 왔습니다. 음, 제가 이제, 어, 요거 시거잭 하나에다가, 어, 두 개로 개조를 해가지고, 어, 전기 매트 세 개인가, 어, 틀어서 풀 용량 다 이렇게 하는 거 영상도 있는데, 어, 그럴 정도로 정말 안전하게 설치를 해놨다. 그리고 전선을 굉장히, 어, 튼튼하게 설치를 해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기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는 않으실 거라는 얘기를 드리는 거고요. 어, 이제 요트 바닥 요것도 이제 기본에 포함되어 있는 거고요. 요트 바닥이 있고 없고 차이는요, 이거 청소해 보면 압니다. 이게 저희가 뭐 걸리는 게 없기 때문에요. 청소할 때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거고요. 저희는 오크 계열을 쓰는데 차량 분위기나 이런 걸 봤을 때, 어, 굉장히 잘 어울리고 깔끔합니다. 그리고 이제 약간 먼지 묻은 신발을 신고 가더라도 티가 잘 안 나요. 다른 제품들은, 어, 좀 지저분한 신발 신고 올라가는 순간 이게 티가 딱 나버리거든요. 그래서 이런 장점도 있어서 저희는, 예, 요 색깔하고, 천장은 사실 때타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천장을 일부러 만지시는 분들이 없기 때문에 천장은 때타는 곳이 아니라서 이렇게 조금 밝은 톤으로 해드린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냉장고 구십팔 리터, 예, 냉동, 냉동, 냉장, 냉장, 냉동, 냉장, 뭐, 뭐 원하시는 대로 온도 조절해서 쓰시는 타입입니다. 그리고 전자레인지는, 어, 예전에는 이런 모델이 없어서 못 썼지만 지금은요, 안에 보시면 회전판이 없어요. 뭐 덜그럭거리거나 소리 날 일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런 스트레스 많이 받으셨죠? 그런데 이제 이런 게 다 개선이 됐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무조건 이 제품으로 나갑니다. 그리고 요 전자레인지와 냉장고까지 드리고, 이제 요 박스죠. 이 위에 엄청난 수납 공간이에요. 이게 선반식으로 해서 쭉 가는데 이게 어마어마합니다. 수납 용량이. 실제 넣어보시면은 굉장히 유용하게 쓰실 공간. 그리고 여기도 수납이 어마어마하죠. 네, 완전 대용량, 초대형이죠. 그리고 여기 아래도 수납, 수납, 수납장을 이렇게 많이 만들어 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에어컨 옆에 보시면은 이 자리도 수납 공간이 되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자, 에어컨 정말 깔끔하죠? 네, 에어컨 작업을 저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추가적으로 꼭 필요한 게 있죠. 요거 무시동 히터. 여러분들 이 무시동 히터 없으면요 정말 힘듭니다. 그래서 캠핑카의 기본은 침상과 전기와 히터다.
네, 이런 것들은 다 뭐 편의사항이지만 냉장고도 사실 기본으로 들어가야죠. 어, 그리고 수납장들 이런 건 뭐 편의사항이라고 보고요. 수납장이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시겠지만요. 어, 실제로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용량은 한계가 있습니다. 뭐 텐트 하나 가지고 다니면 반절 다 차지해요. 의자 가지고 다니면 여기서 이제 이렇게 길게 다 차지하고, 그러면 생필품들 넣을 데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공간을 많이 만들어 드렸으니까 여러분들, 어, 이게 굉장히 유용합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 다녀보셨던 분들 의견은 수납장이 필요하다, 네, 그런 의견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고요. 히터까지도 기본에 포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니시는데 편리하게 쓰시라고 저희가 이렇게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중요한 게 있죠. 어, 사람 한 사람이 자려면은 법규에서는 오십 센티미터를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오십 센티미터 가지고는 사람이 잘 수가 없어요. 여성분들도 오십 센티미터 가지고 자기가 힘든 실정입니다. 어, 뭐 물건처럼 자야 돼요. 그냥 가만히 차렷 이렇게 움직이지 않고 자면은 가능하다. 그러나 사람인지라 움직이지 않는 사람은 없죠. 그래서, 어, 최소한 일 인당 육십 센티미터, 어, 그 정도는 확보를 반드시 해야 됩니다. 그래서 백이십 센티미터는 확보를 무조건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양쪽 수납장이 이렇게 대형으로 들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 수납이 백이십삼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아, 그러니까 엄청나게 큰 수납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어, 그 점 잘 참고하셔가지고, 어, 이 백이십 센티미터 이상은 무조건 확보를 하셔야지만 잠잘 수 있다. 어, 그 이하 되는 것들은요, 그냥 일 인 침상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혼자 다니시는 분들은 가능하지만 두 분이 다니실 분들은 백이십 센티미터를 반드시 기억해 주십시오. 그래서 양쪽 수납장이 이렇게 대형으로 들어가 있지만 백이십 센티미터가 넘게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길이는 백팔십팔입니다. 그러니까 확장판까지 백팔십팔이 나오는 거고요. 어, 이제 여기서 추가 옵션 들어갔던 게 이 에어컨, 벽걸이 에어컨은 저희가 이렇게 깔끔하게 작업 마무리해서, 어, 이백만 원 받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커튼, 어, 이게 이제 딱 쳐놓으면은 밖에서 안 보이죠. 그래서 이제 커튼 문마다 다 있어요. 창문마다 양 옆으로 다 들어갔고요. 앞 뒤로 들어갔고요. 그래서 커튼은 추가 옵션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배터리 증설 하시는 분들은 이제 배터리 백 암페어당 오십만 원씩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암페어당 오천 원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하죠. 그래서 이제 배터리 자체가 비싼 거지 저희가 비싸게 받는 거는 아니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여러분들 뭐 가격 시장 조사 해보시면 아실 거 아니에요. 백 암페어당 오십만 원 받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태양광, 아, 요 태양광, 태양광은 오백 와트 들어갑니다. 아, 태양광은 이제 오백 와트 들어가기 때문에 장박하시거나 에어컨 다시는 분들은 태양광까지 같이 고려를 하세요. 비용은 조금 들어가지만 이렇게 제대로 투자 한번 해놓으시면요, 이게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본전 다 뽑습니다. 어, 일 년 중에 설날, 추석, 그 다음에 쉬는 날들, 휴가철 이렇게 따져보면요, 어, 그 안에 이제 막 돌아다니시면은 이 본전 뽑고도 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투자하실 때, 어, 제대로 투자하시고요. 그 다음에 가격하고 이런 수납의 능력들, 제작하는 퀄리티, 그 다음에 이 수납의 라인들은 얼마나 정교하게 잘 맞는지 그런 거를 꼼꼼하게 비교 분석을 하셔가지고, 어, 좋은 업체 선정하시고, 그 다음에 장기적으로 에이에스 받을 수 있냐 없냐도 여러분들이 반드시 점검을 하셔야 됩니다. 어, 조금 있다가 없어지는 회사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저희한테도 지금 막 들어오는데 안타까운 게 업그레이드 하려면은 우리 고객님들은 말씀드리잖아요. 커튼 장착 안 하신 분들 나중에 장착하러 오십시오. 커튼 장착해드리고, 어, 비싸게 받는 게 아니고 원래 받는 육십만 원 그냥 그대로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수납장이 들어가 있지만요, 저 이 열 커튼까지도 장착을 다 해드립니다. 근데 사실 처음에 들어갈 때는 미리 장착하니까 얼마나 쉽겠어요, 작업이. 그런데 나중에 장착할 때는, 어, 타 업체분들 저희가 육십만 원 받아도 작업 안 해줍니다. 왜냐? 너무 어려워요, 다른 회사 차들은. 그리고 우리 거랑 다 맞지도 않고 저희는 이걸 다 맞춰놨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거고, 장착할 수 있게끔 미리미리 다 제작을 해놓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저희 같은 경우는 할 수 있는 거지, 어, 다른 회사들 오시면요 육십만 원 준다 그래도 고객님 입장에서는 굉장히 지출이 큰 거지만 저희 입장에서는요 육십만 원을 받고 다른 회사 차들 해드리기는 어렵다. 그래서 비용을, 추가 비용을 더 많이 받을 수밖에 없다. 이런 실정을 말씀드리고요. 어, 이제 다른 회사 차들도 굉장히 작업을 많이 했었죠, 저희가. 그렇기 때문에 어, 작업하는 수준이나 이런 거는 어느 정도 레벨에서 작업을 하는지 이런 게 이제 다 파악이 돼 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이제 차를 보여주시면은, 어, 작업이 안 되는 경우도 있었고, 근데 쓰리디 스캔 떠가지고 작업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추가 비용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기가 접근하기가 어렵다. 그런데 저희는요, 이 프리미엄 모델을 천사십만 원 하셨던 분들도요, 나중에 추가해도 다 해드립니다. 음, 그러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근데 이제 이 삼 밴, 오 밴 같은 경우 벽걸이 에어컨 어, 선택하시려면은 미리 들어가세요. 이거는, 어, 이 수납장이 다르기 때문에 똑같이 생겼지만 다릅니다. 구조가 다르기 때문에 나중에 하려면은 저희도 추가 비용을 조금 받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어, 순정 에어컨 있죠? 순정 에어컨은 나중에 다셔도 추가 비용 없습니다. 그 점 참고하시고요. 삼, 어, 삼 밴, 오 밴의 이 벽걸이 타입, 어, 추가 증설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추가 비용을 받을 수밖에 없는 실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사실 저희가 작업을 안 해봤지만 작업의 난이도가 너무 어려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깔끔하게, 어, 제가 작업의 난이도가 어렵다는 것은요, 그냥 이런 모양 안 따지고 그냥 뭐 적당히 이렇게 해버리면은 쉬울 것 같은데, 이렇게 깔끔하게 잡으려면은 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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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점 잘 참고하셔가지고 처음 하실 때 이제 벽걸이 에어컨 장착해서 나가니까요. 여러분들은 이제, 이제 잘 생각하셔가지고 비용은 조금 부담되지만 그래도 한번 투자하실 때 제대로, 그 다음에 이제 좀 편리하게 해놔야 여러분들이 스트레스 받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어, 그래서 뭐 많은 얘기를 했지만 여러분들, 어, 이 정도로 꼼꼼하게 작업을 하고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어, 굉장히 깔끔해 보이죠? 그래서 직접 오셔가지고 한번 보시면 좋겠고요. 어, 스타리아 뿐만 아니고 스타렉스도 이제 뭐 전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카니발 고객님들도 꽤 많이 계시고 투리스모 고객님도 계시고요. 저희가 에스유브이 차량 올뉴 투싼 첫 차 나갔죠. 이제 원래는 개발을 안 해드리다가 에스유브이 쪽 수요가 좀 많아지다 보니까 저희도 이제 후발주자로 투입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다른 업체랑 경쟁 구도를 이제 달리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래서 에스유브이 갖고 계신 분들 올뉴 투싼 영상 한번 보시고요. 다른 업체랑 비교하셔가지고 아, 정말 깔끔하게 작업하는구나. 어, 다른 차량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차량 모양에 맞춰서 쓰리디 스캔을 다 뜨기 때문에 첫 차부터 깔끔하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에스유브이 차량 저희가 하려고 마음 먹었으니까 여러분들 관심 가져주시고요. 어, 이렇게 스타리아 또 이제 차량 요즘에 출고가 빨라졌잖아요. 그래서 신차 가지고 오셔도 되고 중고차 가지고 오셔도 되고, 또 이제 차량이 없으신 분들은요, 저희가 중고차 매매 상사를 오랫동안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 거 먼저 계약을 하시고, 그런 분들은 차가 필요하다, 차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직접 가서 차 상태 보고 소비자분들하고 이렇게, 어, 정비 상태나 이런 것들, 엔진 상태가 어떤지, 또 외관 상태가 어떤지 다 이제 이렇게, 어, 소통을 해서 결정되면은 차를 이제 구입을 해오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좋은 차는 항상 있습니다. 다만 좋은 차를 저렴하게 살려니까 없는 거예요. 좋은 차를 우리가 비싸게 팔진 않아요. 좋은 차를 적정 가격에 팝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이제 저희를 신뢰할 수 있고 하신 분들은요, 한번 공장 오셔서 공장 점검을 좀 해주시고요. 믿을만 하겠다 하시면은, 계약하시면은 이제 내용부터 계약하시고 저희가 중고차 구매까지 이렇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발품 팔아서 해야 되는 부분을 저희는 전문가니까 중고차 쪽에 이제 굉장히 오랫동안 했고 사회생활 자체를 중고 매매 상사를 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믿고 구매하실 수 있는 신뢰성이 있고요. 그래서, 어, 다방면으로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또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하시고 그다음에 직접 와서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공장 저희가 이제 개방을 다 해드렸잖아요. 다른 영상도 한번 찾아보십시오. 공장 뭐 작업하는 과정이나 전기 설치하는 거나, 그리고 이제 입구부터 작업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입구에서 손님들이 오셔서 자연스럽게 보시라고 대놓고 작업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하나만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이게 입구입니다. 입구에 딱 들어와서 어, 지금 솔라티 작업하고 있는데요. 솔라티 이제 내부 단열 작업하고 있는 거예요. 어, 그냥 입구에서 여기 딱 오시면요, 저 안쪽에 샘플카 있어요. 지금 공장불을 좀 꺼놨는데 저 안쪽에 샘플카들이 있습니다. 어, 이렇게 지나가면서 이거를 볼 수밖에 없게끔 그런 위치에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로 개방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다 노출을 시켜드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오셔가지고 이런 과정들도 한번 보시고, 어, 어떻게 제작하나, 어, 제작하는 모습이 없으면은 이렇게 제작하는 과정들이 있습니다. 모든 과정을, 어, 전부 다 오픈 마인드입니다. 그래서, 어, 공장 오픈을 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공장 평가도 좀 해주시고, 이게 장기적으로 에이에스가 정말 가능한 업체인지 아닌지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캠핑 카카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